내가 초등학생 때 여름방학이 되면 아침부터 바다에 나갔다. 주머니에는 양파망뿐이었지만 그거면 하루가 충분했다. 난 해가 뜨고 해가 질 때까지 조개를 잡았다. 그리고 그 조개를 팔아서 밥을 사 먹었다. 바다에서 만난 또래 친구들은 나를 조개 귀신이라 불렀었다. 가끔 몸살이 나기도 했지만 조개 귀신의 여름방학은 항상 그랬었다. 오늘은 조개를 캐러 간다. 하지만 어릴 때 잡던 손보다 더 큰 대합은 이제 없다고 한다. 여기 말로 째복이라는 작은 조개가 그나마 남았다고. 조개는 한 줄로 산다. 하나를 잡았다면 방향을 정해서 계속 잡으면 된다. 잘 보면 숨구멍도 보인다. 초등학생 때는 물안경도 없이 이 구멍을 찾아 잡았다. 그땐 쌀조개, 칼조개, 대합, 코끼리조개 잡을 게 정말 많았었는데 아쉽다. 조개를 해감할 땐 바닷물이 제일 좋다. 바닷물이 없으면 쇳덩이 하나를 넣어주면 도움이 된다.
양념을 안 해도 이만한 국물이 없다.